감으로 시작되는 또 고사성어가 있네요. 감사지사라고 하는 네 글자입니다. 감사지사, 감자는 달콤하다 할 때 달감자를 씁니다. 사자는 죽을 사자죠. 달콤한 <laughs> 죽음이 아니고요. 감자가 형용이나 부사로 쓰일 때는 기꺼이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 거를 먹으면 맛있게 먹잖아요. 기꺼이 먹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기꺼이 목숨을, 죽음을 각오할 수 있는 지사, 기꺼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병사, 군사, 지사 이런 뜻입니다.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평원군 우경열전, 사기 평원군 우경열전에 나오는 또 하나의 대목인데, 아까 이동이라고 하는 젊은 친구가 갈의 불완 소개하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배 옷도 제대로 얻어 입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조나라가 진나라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풍전등화 위기에 놓여 있는데 유력자인 평원군의 식솔들은, 처첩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있단 말이죠. 나라의 위기를 구할 생각은 안 하고, 그래서 이동이라고 하는 젊은 친구가 평원군을 찾아가서 백성들은 뗄나무가 없어가지고 뼈다귀를 떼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자식을 바꿔 먹고 있고, 옷도 없어가지고 삼배 옷도 제대로 얻어 입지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술 담고 남은 찌개미나 술 찌개미나 겨를 줘도 기꺼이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어서 그런 것조차도 기꺼이 얻어먹는 그런 고달픈 신세에 있는데, 당신의 처첩들은 고기 반찬도 남기고 살고 있지 않냐. 이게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안 하면은 나라가 망하면 당신은 어디 가서 살 거냐. 진나라가 망하고 나면 네가 지금 누리고 있는 부귀영화도 다 날아가 버리고 마는 거 아니냐. 당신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하라 라고 충고를 합니다. 그랬더니 평원군이 이 젊은 이동의 말을 알아듣고는 자기 재산을 다 풀어서 백성들을 먹이고 자기 식솔들도 직접 전투에 나가게 격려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동이 앞장서 가지고 결사대를 모집을 합니다. 진나라와 싸울 수 있는 결사대를. 3,000명의 결사대를 모집합니다. 이 결사대가 바로 감사지사입니다. 그러니까 기꺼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병사 3,000명을 모집을 해서 진나라하고 싸우다가 젊은 이동이 장렬하게 자기 희생을 합니다. 전사합니다. 이동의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에 평원군은 나중에 이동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벼슬을 주는 것으로 이동을 크게 칭찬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감사지사입니다. 5월 춘추 때 월왕 구천이라는 사람이 오나라와의 전투에서 사사, 그러니까 목숨을 내놓는 병사들을 앞장 세워가지고 오나라를 당황시킨 다음에 전투에서 승리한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기꺼이 옳은 일을 할 수 있는 자세, 그런 사람, 또 그런 시대 정신, 이런 것들 오늘날 우리 시대가 필요로 하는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은 총구 거꾸로 돌릴 사람 많다, 도망갈 사람 많다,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 지도층들, 고귀한 사람들, 높은 벼슬과 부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oblige, 의무는 얼마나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과연 어려운 시기에 처했을 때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지사, 이천수백 년 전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이 고사성어가 가지고 있는 큰 현대적 그 의미는 그 고사성어가 내포하고 있는, 함축하고 있는 의미가 오늘날 우리 현실하고 결코 무관하지 않다. 우리 현실을 강하게 비판하는 내용들 또는 깊이 있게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좀 알고를 여러분들한테 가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나중에 저 히읗까지 몇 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수백 개가 될지 수천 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36번째 감사지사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감자가 또 있네요. 37번째 감심이라고 하는 두 글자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감자도 달감자를 씁니다. 마음 심자, 마음이 달달하다, <laughs> 달콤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만족하다라는 뜻입니다. 마음이 달단 얘기는 마음이 흡족하다는 뜻 아니겠어요? 그죠? 만족하다. 또 다른 뜻으로는 마음이 풀리다 쓸 때도 감심이라고 쓰고, 또 무언가를 갈망하다, 바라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감심으로 쓰기도 합니다. 사기 초세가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감심이라는 단어는. 여기도 또 고사가 있습니다. 전국시대 때 말기에 천하를 주름 잡았던 유세가가 있죠. 오늘날로 얘기하면 국제 전문 로비스트 같은 사람들을 유세가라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진이라는 사람과 장의라고 하는 두 유세가가 가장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그 밖에도 유세가들은 많았는데 이 두 사람이 가장 출세했기 때문에 사마천이 소진열전, 장의열전을 따로 만들었는데 그 가운데 <clears throat> 소진과 장의의 유세가 가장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소진이 내세웠던 그 당시 천하 정세를 대세를 고려해서 그려놓은 빅피처가 뭐냐 그러면은 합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동쪽에 있는 6개 나라가 힘을 합쳐가지고 강력한 진나라에 대항하자라고 하는 이 육국연합정책을 합종책이라고 하고, 이 육국연합정책을 동맹을 깨기 위한 정책이 바로 연횡이라는 겁니다. 장이라는 사람이 내세웠던 연횡입니다. 이 동서로 늘어서 있는 나라들을 하나하나 각계 격파하는 겁니다. 내부의 문제와 국제정세를 잘 분석하고 잘 이용해가지고 이들 6개 나라의 연맹을, 동맹을 깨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주요해가지고 결국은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하지 않습니까? 이때 장의의 연횡책에 말려가지고 가장 많은 피해를 본 나라가 어느 나라냐면 초나라입니다. 초나라는 남쪽의 강대국이었거든요. 전국시대 때 모두 7나라가 있었지 않습니까? 서방의 초강대국인 진나라, 그 다음에 동방의 강대국인 제나라, 그 다음에 남방의 강대국인 초나라. 대개 요 세 나라가 3강입니다. 그 3강 사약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초나라가 남방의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진나라 입장에서는 초나라가 다른 나라하고 손을 잡고 동맹하거나 연맹하는 것을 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장의를 초나라에 보내가지고 온갖 방법으로 내부의 분열도 일으키고 이간책도 쓰고 첩자도 보내고 해가지고 초나라를 아주 엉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랬더니 초나라 혜왕이 장의에 대해서 이를 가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진나라가 초나라에게 뺏은 땅을 주겠다고 제안을 했더니 초나라 혜왕이 뭐라 그러냐면 그 필요 없고 나는 장의를 내놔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때 진나라 왕이 초나라로 가려고 하는 장의에게, 야, 초나라 왕은 너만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네가 와야만이 마음이 풀리는데, 이때 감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가면 죽는다. 그랬더니 장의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초나라 내부에다가 여러 사람을 심어놨기 때문에 가도 얼마든지 제 목숨 하나는 건질 수 있습니다 하고 초나라로 건너갑니다. 이때 초나라 왕이 장의가 건너와야지 만족하고 장의가 건너와야만이 마음이 풀린다 라는 뜻에서 감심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게 나중에 사기에 보면요, 봉선서에 보면은 황제가 신선 불로장생을 추구하거나 갈망할 때, 이때도 감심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권력자의 갈망, 불로장생을 갈망하는 권력자의 그 마음을 감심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족하다, 마음이 풀리다, 갈망하다, 바라다 라는 뜻으로 감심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조금 어려운 단어죠. 글자는 쉽습니다만은 내용 자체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가끔 한번 여러분들도 이런 단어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감심 소개해드렸고요. 자, 감으로 시작되는 38번째 고사성어는 감언호사입니다. 이게 달감자가 많이 나오네요. 그죠? 이게 감언 하면은 떠오르는 사자성어 있으시죠? 감언이설. 그죠? 달콤하고 이상한 말로 상대편을 농락하거나 속일 때 감언이설로 속인다. 감언이설 하지 말라. 그런 얘기 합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감언호사. 달콤하고 듣기 좋은 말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장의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사기 장의열전에 나오고 오리지널은 전국책이라고 하는 책 속에서 한 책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나오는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관련된 대목을 읽어드릴게요. 군신과 제후들은 국토가 좁은 것은 헤아리지 않고 합종을 주장하는 유세객들의 달콤하고 듣기 좋은 말에 현혹되어서 한패가 되어 서로 말을 꾸며대면서 나의 계책을 따르면 강성해져서 천하의 패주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큰 소리를 칩니다. 이게 장의가 한 말입니다. 장의는 연행책을 내세웠다고 얘기를 했죠. 연행책은 합종을 깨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합종론자를 비판해야 되는데 이 합종론자들을 비판하는 대목에서 이 합종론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달콤하고 듣기 좋은 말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먹으면 독약이다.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나라 왕에 대해서 유세하면서 장의가 쓴 감언호사라고 하는 단어고, 이때 장의는요, 감언호사 말고 비슷한 네 글자를 또 씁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수유지설이라고 하는 네 글자도 씁니다. 수유지설은 뭐냐 그러면 아부한다라는 뜻입니다. 수유란 말은 그 권력자의 수염을 쓰다듬고 <laughs> 듣기 좋은 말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첨한다 할 때 수유지설이라고 합니다. 수유지설도 함께 거론해가지고 이 합종을 주장하는 유세객들의 말들은 전부 다 듣기만 좋은 말이다. 달콤하고 듣기만 좋은 말이지 결코 쓸모있는 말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당나라 때 유명한 시인인 왕발이라고 하는 시인이 등왕각서라고 하는 유명한 시를, 천고의 명시를 남긴 인물이 왕발인데, 이 왕발이 쓴 글 가운데 평대비양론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평대비양론이겠냐, 그죠? 평대비양론의 포객이라고 하는 한 단락에서 감언교사라고 하는 네 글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감언호사, 감언교사, 감언이설, 그 다음에 수유지설 다 거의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말을 잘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그 말 속에 진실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은 상대편에게 상처를 줍니다. 감언호사, 진실되지 못한 말을 형용할 때도 쓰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감자가 많네요. 39번째 감정지와라고 하는 네 글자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지와, 한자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씁니다. 우물 안의 깨구리라 뜻입니다. 감정지와 또는 와정지와, 와정지와라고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물 안에 누워있는 깨구리다, 그런 이야기인데, 감정지와, 장자에 나오는, 장자 추수편에 나오는 우물 안 깨구리하고 동해 거북이하고 나눈 대화 속에서 나오는 아주 재미난 우화가 바탕에 깔려있는 그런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우물 안 깨구리가 우물을 나와가지고요, 동해에 사는 거북이하고 먼 길을, 동해에 사는 거북이가 먼 길을 와가지고 우물 안 깨구리를 만나요. 그랬더니 우물 안 깨구리가 자랑을 합니다. 동해 거북이한테 내가 살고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를 자랑을 해요. 내가 살고 있는 우물은 내가 마음대로 헤엄칠 수가 있고, 또 비어있는 틈 사이에 들어가서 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물 바깥을 나오면은 뭐 귀뚜라미, 찌르레미, 뭐 다른 동물들을 만날 수도 있지만은 나만큼 행복하게 사는 놈이 없더라. 아, 정말 나는 우물 안에 사는 게 행복해 라고 <laughs> 얘기를 했더니 동해 거북이가 자기가 사는 동해를 얘기를 해줍니다. 내가 사는 동해는 10년 동안 장마가 져도 물이 넘치거나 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만큼 넓다는 거죠. 그 10년 동안 진 장마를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7년 동안 가뭄이 들어도 <laughs> 동해 물이 마르지 않는다. 하나도 안 마르고 늘 똑같다. 네가 그런 세상을 구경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지 라고 해서 우물 안 깨구리를 아주 납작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이 좁고 자잘한 사람이 사물을 보면 마치 대롱 구멍으로 하늘의 크기를 재려는 것과 같고, 하늘이 얼마나 큽니까? 근데 마음이 좁고 자잘한 사람은 그 하늘을 마치 이 스티로폴, 그죠? 스트롱이라고 얘기하나요? 그죠? 우리가 음료수 마실 때 먹는 빨대로 하늘을 쳐다보면 빨대 구멍만큼 크기밖에 하늘이 더 보이겠어요? 마음이 좁고 자잘한 사람은 송곳을 찔러 땅의 두께를 가늠하려는 것과 같은 것이다. 땅이 얼마나 두꺼운가를 잰다고 송곳으로 찔러보세요. 그게 땅의 두께가 가늠하게 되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보잘것없는 짓인가라는 말로 속 좁고 자잘한 사람, 즉 우물 안의 깨구리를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 이 대목에서 나온 유명한 사자성어들이 용관규천, 즉 빨대로 하늘을 쳐다본다. 용추지주, 송곳을 사용해가지고 땅의 두께를 잰다. 그 다음 좌정관천, 우물에 앉아가지고 하늘을 쳐다본다. 또는 일공지경, 지견, 구멍으로 쳐다본다. 그죠? 요만한 작은 구멍으로 뭔가를 쳐다볼 때, 사물을 바라볼 때 넓은 마음과 넓은 시야로 바라보지 않고 좁은 시야, 좁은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늘 그 사람의 크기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마음이 좁고 자잘한 사람이 사물을 어떻게 보는가를 비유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대롱 구멍으로 하늘의 크기를 재려하고 송곳을 찔러가지고 땅의 두께를 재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 모두 다 어떤 사람들이요? 우물 안에 깨구리 같은 존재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감정지화였습니다.